있다가 전두환이가 다시 또 그 유신헌법 체제에서 체육관에서 단독 출마해가지고 그 유신헌법 하에 대통령을 합니다. 그리고 전두환은 그로부터 1년 뒤에 5공화국 헌법을 만들었는데 그것도 역시 선거인단이라는 간접 선거 방식으로 체육관 뽑는 거. 그러니까 통일주체 국민회의 대의원회를 선거인단으로 이름만 바꿔가지고 똑같은 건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대통령을 한 7년 더해서 다 해서 8년 하고 사라졌죠. 그리고는 김영삼 역사 바로 세계할 때 끌려 나와서 내란죄로 처형을 됐는데, 박정희는 그때 이미 죽고 없었기 때문에 김영삼 역사 바로 세기에서는 5.16 박정희 쿠데타도 군부 쿠데타, 군사정변이고 당연히 유신 쿠데타는 그거는 불법이고 이렇게 다 규정되어졌죠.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뭘 잊어먹었냐면은 불법 계엄이라든가 이런 내란죄를 하면은 전두환이 쉽게 떠올려요. 물론 전두환이가 광주 유혈을 비롯해서 굉장히 못된 짓을 많이 했는데 실제로 김영삼이 역사 바로 세계할 때 내란죄로 물었을 때도 광주 5.18은 전두환이가 끝내 오리발을 내밀었기 때문에 오히려 12.12 군부 쿠데타 그것을 크게 물어서 그거는 뭐 증거가 확실하니까 내란죄를 물었던 것인데, 그러니까는 전두환이가 5.18을 광주유혈을 일으켰고 12.12를 일으켰으니까 이게 박정희가 유신 쿠데타의 원흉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가려져 버려요. 왜냐하면은 박정희는 죽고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마치 전두환이는 내란죄라든가 이런 것에 아주 그냥 표본인 것 같은, 그러면서 박정희는 슬그머니 뒤로 가려져 가지고 이제 박정희의 딸이 박근혜가 대통령이 돼가지고서 오히려 명예회복이 됐고, 그런데 박근혜도 결국은 탄핵으로 끝났지 않습니까? 그랬으면 다시 그 유신 쿠데타에 대한 냉정한 평가가 따라야 되는데 그런 것은 이제 슬며시 기억 속에서 사라지고, 그래서 두 번째로 친위 쿠데타. 왜냐하면은 전두환 쿠데타는 현직 대통령은 아니니까, 그것도 물론 죄가 가볍지 않지만은, 그러니까 현직 대통령으로 일으킨 친위 쿠데타, 소위 말해서 내란죄는, 현직 대통령의 내란죄는 윤석열이가 두 번째라는 이야기죠. 첫 번째는 박정희고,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그걸 기억을 못했기 때문에 윤석열 내란죄가 재발됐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역사는 항상 지난 역사에서 교훈을 얻지 못하면 반드시 반복한다 그랬어요. 역사의 철칙이고 역사의 신이라고, 역사의 어떤 보이지 않는 손, 보이지 않는 그런 영감, 그런 것 때문에 항상 반복된다 그랬어요. 이번 계기를 통해서 적어도 박정희 미화, 이승만 미화, 이승만도 내란까지는 아니지만은 부산 정치파동 6.25 때 부산 임시 수도에서 군경을 그 임시 의사당, 그때는 피난 정부가 부산에 있었으니까 의사당에 집어넣어가지고 발처 개헌안을 강제 통과시켰는데, 그것도 가볍진 않지만 그걸 내란죄라고 이름을 붙이지 않는 거는 적어도 국회를 해산하는 건 아니니까.